열쇠 있다. 열어봅시다. 빨간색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봅시다. 어, 뭐야! 무적 케테사우루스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장이 도쿤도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카타르시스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무슨 게임이냐? 우유를 찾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우유랑 카타르시스랑 뭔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공감합니다. 좋아요. 그 의문을 풀기 위해서라도 이 게임을 한번 해봐야겠죠. 좋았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some milk. 우유가 좋아. 난 우유를 원해. 자, 교실에서 시작했어요. 여기서 우유를 찾으면 되는 건가요? 우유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우유 있을 것 같은데? 우유 없고, 여기도 우유 없고, 우유 없고, 우유 없습니다. 있을만한 곳은 보통 이런 데 있는데? 여기 문이 잠긴 걸 보니까 여기다 있네. 여기다. 어, 문 열렸다. 이거 언제 열렸냐? 어, 여기 식수대. 무슨 우유야? 나 땐 우유 못 먹었어. 야, 좀 무섭다. 이런 나긋나긋한 노래가 갑자기 또 끊기고 공포게임이 되는 거 아닙니까? 불이 꺼지면서. 중국에서 만든 것 같은데? 사과를 먹지 마시오. <laughs> 백설공주야 뭐야? 어! 뭐야? Break over. 탈옥하자. <laughs> 야! 탈옥이다! 집에 가자! 대충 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 이거 열린다. 오픈. 뭐야 이거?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는데? 매트릭스 아니야? Wake up, Neo! 네오! 일어나시게! Hello? 여긴 어디죠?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죠? 당신은 누구죠? 중요한 걸 찾고 있니? Maybe not. 음, I think so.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하니? I'm searching for milk. 나는 우유를 찾고 있어. I don't know. 나도 모르겠어. 난 우유를 찾고 있어요.
Do you really think milk exists?
넌 우유가 진짜 있다고 믿니? 어, 난 우유가 있다고 믿어. So where is it? 어디 있는데? I'm not important. 찾아봐야지. Then go and find out. 찾아보라고? 쉬, 내가 안 못 찾을 줄 아냐? 이상하다. 확실히 이런 데 이상하긴 해. 어? 뭔가 바뀌었다. 와이파이 비밀번호 아니야? 어, 열쇠 있다. 열쇠 nice. 아, 여기 아까 안 열렸죠? 열어봅시다. 빨간색 버튼이 있습니다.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은 뭔가 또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이거 Push the red button 아니야? 야, 이거 요게 연장선 게임 아니야? 그건 아니겠죠. 자, 한번 눌러봅시다. 어? 어! 어, 뭐야! 무적 케테사우루스다! 야, 빨간 버튼을 누르자 이게 지하실이 열렸어요. 약간 설렜다. 오우씨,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어? 저기에 되게 중요한 사물함이 있어요. 저 사물함 안에 아마 밀크가 있겠죠. 우유가 있을 겁니다. 노래도 좋은 거 보십시오. 여기 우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게 담겨져 있는 바로 밀크가 있습니다.
자, 잠깐만. 야, 돌았어? 아니야, 그럴 리 없을 거야. 설마 이거 일일이 다 열어야 되는 건 아니죠? 장난, 장난하는 거지? 거의 다 왔어. 할 수 있다. 다 열었는데? 설마 아무것도 없다 이런 건 아니겠지? 도대체 저거는 왜 만들어 놔서? 나 일일이 다 열어봐야 된단 말이야, 저런 거. 나갑시다. 뭔가 달라진 게, 아니, 어, 더 이상 버튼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짧았나요, 여러분? 나갈 수 있는 건가? 나가봅시다. 오! 오! 새로운 곳이야. 우유다! 이런 젠장, 우유가 안 나와. 동전. 우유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로? 이거는 우유가 아니잖아. 이런 젠장, 우유 어딨어? 우유 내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우유가 어딨어? 일단 여기 내려가 봅시다. 여긴 어디야? 이칠사사팔공. 이칠사사팔공은 뭐지? 여긴 또 어디야? 도대체 얘는 나에게 뭘 원하는 걸까요? 나갑시다. 못 나가네. 컴퓨터다. Take. 이거 넣으면 되지 않을까? 넣어보자. 디스크. 아, 여기구나. 오케이, 디스크를 넣었습니다. School five. 뭐야? 레슨 원. 어, 뭐야? 이, 이는 사. 어, 맞아. 어, 맞아요. Press and key to ugly. 자, 레슨 투. Dog say ulp ulp. Dog say ulp ulp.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쩌라고. 레슨 쓰리. 뭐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계속 보게 되네. 어, 나 잠깐 못 봤어. 아, 어차피 괜찮겠지. 뭔데? 어, 뭐야 이건? Congratulations. 받으면 되는 거야? 문 열리나? 문 안 열려요? 어, 어, 와! 어, 뭐, 어, 어, 방공호 대피인가? 어, 아이 깜짝이야. 이건 또 뭐야? 패닉하지 마세요. Now you can choose the case of war by your mind. Some, what do you like more? 어, 뭐야? 어, 뭐야? 왜 갑자기 전쟁 게임이 됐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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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왜 갑자기 난 우유를 먹으러 온 것뿐이에요, 여러분. 아, 우유만 먹으러 온 것뿐이라고요. 아, 왜 갑자기 총을 발사해야 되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저 우유를 먹으러 온 것뿐이에요. <laughs> 남들이 왜 전쟁 게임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전 평화를 사랑한답니다. 장전할 필요가 없어도 좋긴 하네. 야, 고지전을 점령하라. 뭐지?
어, 마이클 베이. 점령. I need for the clear the hill. 뭐야, 뭐가 막는데? 어, 대단한데? 방탄 효과가 아주 끝내줘. 아, 다 죽이고 와야 되나? 한번 다 죽이고 올게요. 이제 됐으니 이제 깃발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 반드시 우유를 얻고 말겠어. 우유 찾는데 왜 이렇게 험난한 고생을 해야 되는 건데? 깃발아, 내려와라. 아, 진짜 힘겨웠다. 전복한다. 새로운 깃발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세모가 됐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포신이 나를 향하잖아. 이런 젠장. 아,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야? Listen up! 뭐야 저건 또? 아유, 난 우유만 먹으려는 급식일 뿐이라고요. 이런 일은 왜 있는 건데요? 왜 갑자기 제가 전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주인공 보정은 왜 이리 쩌는 건가요? 분명히 폭탄이 내 앞에서 터졌는데 전 살아있어요. 뭐야 이거? 레버를 당겨? 어떻게 된 거지? Report to Commander. 아, 이런 것까지 내가 일일이 다 해야 돼? 그냥 이벤트 씬으로 넣어주면 안 될까? 이거를 사령관에게 보고해야 된다. 전쟁은 싫어요. 전쟁은 싫어요. 문 열려야 돼. 문이 안 열려. 아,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 설마. 아니 슈바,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었을 줄이야. 아, 오, 뭐야? 오, 오, 뭐야 저거? 오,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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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뭐냐? 뭔 핵폭탄이 터졌냐? 영웅은 죽었다? 꿈인가? 이런 젠장. 이젠 분위기가 또 이상해졌어. 공포게임 같아졌어 순간. 자, 여러분, 카타르시스란 게임입니다. 아직 우유를 못 찾아서 아쉬워요. 다음 화에 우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공포게임으로 변해서 지금 이 마음으로는 못할 것 같아. 마음을 단단히 잡고 다음에 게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제로 왈도쿤이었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